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확률과 통계 교과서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중단원 마무리 문제입니다. 교과서 몇 페이지냐면요, 삼십이 페이지, 어, 삼십이 페이지 문제인데요. 보이나? 잘 보이는구만. 어, 삼십이 페이지 일 번. 아, 오 에이치 삼. 자, H는 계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일단 이거 두 개 더해서 여기다 써요. 팔, 하나를 빼. C로 바꾸고 삼 그대로 쓰고. 자, 다시 요거 두 개 더해서 하나 빼. 삼. 이거 뭘 계산하면 돼? 칠 씨 삼을 계산하면 되죠? 어, 칠 씨 삼 계산하면 칠, 육, 오, 세 개. 삼, 이, 이, 세 개. 약분되고 삼십오. 이렇게 합니다. 참 쉽다. 이 번 이 에이치 사 더해서 하나 빼면 얼마야? 오. 그대로 쓰면 사. 오 씨 사를 계산하면 되는데, 오 씨 사 뭐랑 같냐면 오 씨 일이랑 같아요. 여기가 삼이면 여기 일이랑 같아요. 삼이면 이랑 같고, 이런 식으로. 오 씨 일은 얼마야? 오. 끝났다. 이 번 일 번이었고, 같은 종류의 볼펜 아홉 자루를 네 명의 학생에게 나누어주는 경우, 볼펜이 똑같은 게 아홉 개 있는데 네 명한테 나눠줘야 된다. 자, 이건 뭐냐면 아홉 명이 똑같은 볼펜을 네 명한테 나눠주는 거니까 볼펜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야. 볼펜 입장에서. 볼펜이 누굴 고를까? 아, 나는 성규한테 갈래. 나는 지연이한테 갈래. 나도 성규한테 갈래. 나는 지연이한테 갈래. 나는 재성이한테 갈래. 나는 재성이한테 갈래. 이런 식으로 하는 거니까 볼펜, 볼펜 입장에서 네 명 중에 한 명을 고르는 거예요. A한테 갈 거냐, B한테 갈 거냐, C한테 갈 거냐, D한테 갈 거냐. 근데 볼펜이 똑같은 게 몇 개가 있어요? 아홉 개가 있죠? 어, 그래서 중복 조합이 됩니다. 중복 조합. 어, 조금 이해가 안 가면, 어, 선생님은 중복 조합 생각할 때 항상 뭘로 생각하냐면, 어, 이걸로 생각해요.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구면 된다. A가 갖는 볼펜 수, B가 갖는 볼펜 수, C가 갖는 볼펜 수, D가 갖는 볼펜 수. 이렇게 해서 아홉 개가 되면 된다. 그러면 중복 조합이 되는 거죠. 왜냐면 이거를 푸는 건 뭐니까? 중복 조합의 수니까. 어, 중복 조합의 수 어떻게 해요? 근데 여기 뭐라냐면 볼펜을 받지 못하는 학생이 있을 수 있다. 뭐 얘는 빵 개 이렇게 받아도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얘가 정수에 구하면 돼요. 네 개 중에 중복해서 아홉 번 고르면 되죠. 어. A가 받을래? A가 받을래? 예를 들면, 자, 예를 들어봅시다. A가 받을래? A가 받을래? B가 받을래? B가 받을래? A가 받을래? C가 받을래? C가 받을래? 뭐 D가 받을래? A가 받을래? 이런 식으로. 그럼 A가 하나, 둘, 셋, 네 개.
해를 쓰면 사, 이, 이, 일. 여기가 사, 이, 이, 일. 이러면 구 되죠? 요런 게 몇 개가 있냐 이거예요. 요런 가지가 몇 개가 있냐. 요거만 계산하면 끝난다. 더하면 얼마야? 십삼 빼면 십이, 십구. 십이 씨 구는 뭐랑 같다? 십이 씨 삼이랑 같다. 왜냐면 더해서 십이니까. 십이 씨 삼 계산 어떻게 한다? 십이, 십일, 십이고 삼, 이, 일이고 약분돼서 이 남고 이백이십이 답입니다. 어, 어디까지 보이나? 너무 빨리 푸나? 어, 그렇게 빨리 푸는 것 같진 않아요. 어디까지? 이게 여기서 조금 옆에까지. 한 요까지는 보이는 것 같아? 오케이. 한 문제 일단 더 풀게요. 요거 좀 이해 안 갈 수도 있는데 되감, 되감기로 보세요. 유튜브에 편한, 편한 부분이구만. 그렇구만. 자, 이항 정리를 해보세요. 이항 정리. A 플러스 B의 네제곱이야. 얘를 원래는 어떻게 하냐면 A 플러스 B, A 플러스 B 이거 계산 먼저 하고 A 플러스 B, A 플러스 B 요거 계산하고, 그럼 요거 계산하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요거 계산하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그래서 이거 다 일일이 전개하면은 항이 나와요. 이거를 언제 하고 있냐, 너무 귀찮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아, 전개하세요. 아, 전개하지 맙시다. 좀 귀찮으니까. 그냥 뭐 예를 들면 요렇게 쓰는 걸로만 합의를 봅시다. 자, 이게 이항정리 공식인데 우리가 배웠죠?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 K는 영부터 사까지, 왜? 네 제곱이니까 첫 번째 항을 쓰기 전에 사 씨 케이가 되는 거예요. 사 씨 케이 공식이야, 공식. 공식이야, 공식. 사 씨 케이. 그 다음에 첫 번째 항에 어, 뭘로 할까요? 어, 선생님 여기다 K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에 사 마이너스 K 이렇게 써요. 그럼 요거를 K를 영부터 사까지 넣으면 항이 다 나와요. 예를 들면 첫 번째 항 사 씨 영에 A의 영승에 B의 사 빼기 영승 뭐가 돼? 일, 일, B의 사 네제곱. 아, 요렇게 하면 첫 번째 항이 B의 네제곱이 나오니까 요걸 바꿉시다.
이게 더 예쁘네. 요거는 이게 마음대로 바꿔 써도 됩니다. 이렇게. 뭘 먼저 쓰든 상관없어요. 어쨌든 항, 항별로 틀리지 않고 잘 나와요. 어, 요렇게 씁시다. 앞으로 요렇게 약속을 합시다. 교과서에 뭐라 나와 있었는지 까먹었는데 뭐 마음대로 합시다. 어쨌든 답만 맞으면 돼. 자, 답은 어떻게 하냐면 영 넣으면 사 씨 영에 A에 사 빼기 영승에 B의 영승. 그러니까 이것도 일, 이것도 일이어서 A 네 제곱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 사 씨 일에 A에 사 빼기 일에 B의 일 승. 그럼 사 씨 일이니까 사고 A의 세제곱이고 B의 일 제곱이고. 이런 식으로 항이 몇 개 나오겠어요? 영부터 사까지니까 다섯 개가 나오겠죠? 이렇게 전개가 되는 겁니다. 요거를 일일이 다 해도 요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공식을 외워놓으면 요게 금방 된다는 게 이항 정리 기본이다. 요 공식을 외워놓자. 지우고 다음 일 마이너스 x의 오 제곱, 일 마이너스 x의 오 제곱. 요것도 그대로 하면 됩니다. 여기 마이너스가 있는데 마이너스도 그대로 쓰면 돼요. 두 번째 항이라고 생각하고 어, 이항 정리이기 때문에 무조건 두 개밖에 안 나와. 자, 봅시다. 그럼 시그마 쓰고 k는 영부터 어디까지? 오까지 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가 뭐예요? 일, 일에 어떻게 하기로 했어 우리? 어, 오 빼기 k 써야겠죠. 오 빼기 k 쓰고 빼기 x에 이렇게 빼기를 같이 끌고 와줘야 된다는 거를 꼭 생각을 해주면서 여긴 뭐가 돼? 어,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근데 사실 이제 문제에서는 다 전개해라 이렇게 했지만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물어볼 거야. X의 뭐 세제곱의 계수는 무엇입니까? 아니 이렇게 물어봤어요. X 세제곱 앞에 어떤 숫자가 붙어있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넣어보면 되죠? 자, 얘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다가 삼 대입하면 되지. 삼 대입하면 요거만 있으면 돼요. 이, 어, 먼저 아, 이거 빼먹었네요. 죄송합니다. 뭘 빼먹었어? 오 씨케이 빼먹었죠? 오 씨케이에 일에 오 마이너스 케이. 제일 중요한 오 씨케이 빼먹었네. 대입하면 돼요. 삼 대입하면 오 씨 삼에 일에 오 빼기 삼에 마이너스 x의 세제곱 되죠? 일에 오 빼기 삼, 일에 몇 승이든 간에 사실 필요 없죠? 일을 몇 번 곱해봤자 일이니까요. 필요 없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있고 오 씨 삼은 십이에요. 그래서 x의 세제곱. 계수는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이항 정리가 좀 어렵습니다. 어렵다 했죠? 중복조합도 어렵다 했던 것 같기도 하고. 하다 보면 쉬워요. 금방 하잖아요. 공식이기 때문에 공식 외우면 됩니다.
아, 여기 이제 사 번에 나오네. X 빼기 이와이의 육 제곱에서 x 네 제곱 y 제곱을 계속 거예요. x 네 제곱 y 제곱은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이걸 보면 어떻게 하라고? 시그마 쓰고 k는 영부터 육까지 쓰고 육 씨 k 쓰고 앞에 거에 육 빼기 k 쓰고 뒤에 거에 k 쓰라고요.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 공식 이걸 보면 바로 이 공식이 나오는 거야. 어떻게 한다고? 시그마 쓰고 k 여기 육까지 쓰고 육 씨 k 쓰고 x에 육 빼기 k, 첫 번째는 육 빼기 k, 두 번째는 k 이렇게 쓰라고. 자, 물어보는 건 뭐냐면 언제 x의 네 제곱 y 제곱이 되냐. k 얼마 넣으면 돼? 사. 사 대입하세요. 육 씨 사, x에 육 빼기 사니까 아 죄송 이, 육 씨 이, x에 육 빼기 이 마이너스 이와이에 이. 이렇게 하면 x 네 개, y 두 개 나오죠? x 네 개, y 두 개 물어봤으니까 육 씨는 얼마일까요? 십오네요. 십오. 얘는 x의 네 제곱, 얘는 마이너스 이를 제곱하면 사고 y 제곱하면 y 제곱이니까 얘네 둘이 곱해서 숫자만 앞으로 쫙 빼는 거야. 네, 곱하면 얼마야? 육십에 x의 네 제곱에 y의 제곱이니까 답이 뭐예요? 육십이 답입니다. 다음 문제 오 번. 자, 오 번은 뭐냐면 십 씨 영부터 십 씨 십까지 더하면 얼마냐 물어본 거예요. 이거 외우세요. 외우면 좋은데 외우기 전에 원리는 뭐라고 했어? 요거에서 온 거예요. 요거. 요거를 이항적분으로 전개를 하면 이렇게 딱딱 소리가 나요. 어, 십, 씨, 케이에 x에 십 마이너스 케이에 일에 케이니까 일에 케이승 지워도 되고 요렇게 어, 이렇게 되는데 얘를 쭉 써보고 x에다 일을 대입하면 이의 십 제곱이 십 씨 영에 일에 뭐 십 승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일에 십 승이 지워지면서 아, 요거 잘 이해 안 될 수도 있는데 안 되면 외우면 된다. 너무 편리하죠? 이해 안 되면 외우면 돼요. 십 씨 영부터 십 씨 십까지 더하면 뭐다? 이의 십 승이다. 십밖에 안 들어가잖아. 외우면 되죠? 답은 이의 십 승. 왜? 외웠으니까. 자, 요것도 외우면 돼요.
십삼 씨 영부터 다 더한 게 아니라 한 번은 빼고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고 이런 식으로 하면 뭐냐? 빵입니다. 빵. 어, 외우면 돼요. 어, 외우세요. 어, 외우기 싫은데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요. 엑스 플러스 일에 십삼 승에서 나온 건데, 아, 외우기 싫은 사람 선생님한테 계약하죠? 십삼 일날 계약해서 오면은 알려줄게요. 어, 그냥 알면은 또 재밌어. 수학이 재밌어 하는 사람도 재밌는데 재미없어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패스하고. 다섯 개 풀었고요. 아, 벌써 하기 싫냐? 몇 분 찍었냐? 벌써 십삼 분이나 찍어버렸네. 아, 십 번까지만 풀려고 했는데 기다려보세요. 숙제를 너무 많이 냈군요, 선생님이. 어, 오늘 올리고 그냥 질문을 올리면 그 질문에 대한 풀이만 하겠습니다. 오늘은 선생님 풀고 싶은 데까지만 풀고 영상 올릴게요. 어, 중요해 보이는 거. 선생님이 뭐 풀고 싶은 데만 푼다는 거는 농담이고요. 선생님 봤을 때, 아, 이 문제가 좀 중요해 보인다. 우리 시험에 잘 나올 것 같다. 시험을 내는 사람? 선생님, 우리 시험에 잘 나올 것 같다는 문제를 풀어볼게요. 요거 육 번. 주사위를 네 번 던져 나온 눈의 수를 차례대로 에이비씨를 한다. 이렇게 여러분 이런 거 생각할 때, 아, 어떻게 될까? 주사위 던지면 어떻게 될까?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뭐 삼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 사 나왔는데 나 일 나오고 그 다음 육 나왔어. 뭐 이런 식으로 하나 예를 들어봐요. 아, 삼, 사, 일, 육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네. 이런 식으로 던지는구나 했는데 이런 경우는 몇 가지냐 이거예요. 이 순서가 이렇게 되는 거죠. 돼, 안 돼? 안 되죠, 이게. 안 되죠? 그래서 아, 이 눈도 안 된대. 다 갈라야 된대. 여기 안 돼요. 여기랑 여기만 돼요. 그러니까 순서, 숫자가 차례대로 커지게 나와야 되는 경우가 되겠죠. 예를 들면 뭐 일, 삼, 사, 육 이런 식으로 나와야 돼요. 요런 가지가 몇 가지냐 이거야. 일, 삼, 사, 육 있고 일, 이, 삼, 사 있고 뭐 일, 이, 삼, 오 있고 이렇게 일일이 셀 수도 있겠지만 쉽게 세는 방법, 아주 신기한 방법을 선생님이 알려줍니다. 어떻게 되느냐면 숫자 여섯 개 있죠? 이 중에 네 개를 고르는 거야.
네 개를 골라요. 음. 네 개를 골라가지고 어... 봐봐요. 골라볼게요. 일부터 육까지 있는데 골라보세요, 여러분. 아, 그 숫자라고요? 아, 이랑 오랑 육이랑 일 골랐다고요? 어. 이렇게 골랐어요. 이렇게 고르면 얘를 일이 제일 먼저 나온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일, 이, 오, 육 이렇게 한 가지 경우를 세는 거예요. 아, 이 경우가 있네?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 오, 육, 일 골라놓으면 아, 제일 작은 거 맨 앞에 놓고 제일 큰 거 뒤에 놓고 하면 한 가지 경우가 되죠. 그죠? 또 다른 식으로 뭐 골랐어. 뭐 삼, 오, 이, 일 골랐어. 이것도 일, 이, 삼, 오 이렇게 한 가지 경우가 돼요. 그러니까 숫자 네 개를 고르기만 하면 이런 경우가 하나 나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세야 될 총 가지수 몇 가지인 거야? 이 숫자를 네 개를 고르는 가지수가 되는 거예요. 여섯 개 중에 네 개의 숫자를 고르기만 하면 끝난다는 거죠. 조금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생각해 봅시다. 이거를 이해, 이해 안 되는 사람 이거 일일이 세보세요. 일일이 세본 다음에 이게 무슨 말인지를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알 수 있습니다. 아, 일일이 세봤는데 이렇게 있는데 아, 그냥 네 개 고르는 거랑 똑같네. 숫자 네 개를 고르는 거나 주사위 처음에 뭐 나오고 뭐 나오고 뭐 나오고 이거랑 똑같네. 이 생각이 딱 듭니다. 저도 선생님도 이 문제 처음부터 그렇게 생각 못했어요. 일일이 해봤어요. 수학 선생님이 알려주고서 아, 똑같네 하면서 이제 앞으로 응용을 하는 겁니다. 답은 뭐예요? 열다섯 가지 나옵니다. 열다섯 가지니까 여러분 이거 해볼 수 있겠죠? 어, 집에서 써보세요. 열다섯 가지 한번. 진짜 맞나? 숫자 네 개만 고르기만 하면 어 진짜 작은 거부터가 맞나? 어, 맞아요. 벌써 하기 싫은데 이 번, 이 번까지만 할게요. 이 번. 이 번은 이번에는 같아도 된다. 일, 이, 이, 사. 이것도 된다 이거야. 어, 되죠? 왜냐면 이 등호가 된다고 했으니까. 이게 이 번 문제인데. 물론 작은 건 안 되겠죠. 일, 이, 일, 삼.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죠? 자, 요것도 요거랑 비슷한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 중복해서 고르는 거야. 여섯 개 숫자 중에 중복해서 네 번을 골라요. 여섯 개 중에 네 번을 중복해서 골라요. 계산은 어떻게 하는 거야? 더해서 일 빼면 구, 시, 사가 되니까 구, 팔, 칠, 사, 삼, 이, 일, 십사 곱하기 구니까 사, 오, 삼십육, 구, 구, 백이십육. 이건 좀 많아요. 이건 열다섯 가지였는데, 그쵸? 등호가 포함되니까 좀 많겠죠? 백이십육 가지가 됩니다. 백이십육 가지. 왜 이거랑 똑같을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여섯 개 숫자 중에 중복해서 네 개, 중복을 허용해서, 중복해서라는 게 꼭 다 똑같은 거 여섯 개 뽑아라 이 말이 아니라 중복해도 되는 걸로 여섯 개를 뽑아라 이거예요. 아, 네 개를 뽑아라 이거야. 여섯 개 중에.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일 고르고 일 고르고 일 고르고 이 고르고. 오케이. 잘 골랐다 이거야. 어, 나는 육 골랐는데 오 고르고 사 고르고 육 고르고. 이것도 오케이라 이거야. 그러면 얘가 어떤 경우냐면 얘는 지금 이거대로 다, 잘 됐죠? 얘는 요거만 육만 이 뒤로 이렇게 써주면 되잖아. 이런 경우가 한 가지씩 딱 나온다 이거야. 중복해서 뽑으면 아 그거 한 개, 또 뽑으면 또 그거 한 개, 뽑으면 또 그거 한 개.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이것도 시간 많은 사람 해보세요. 백이십육 개 쭉 써봐. 뭐 제일 작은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뭐 이것도 있고 엄청 많겠죠? 백이십육 개 되는데 다 써보면 그냥 여섯 개 중에 네 개를 중복해서 보는 거랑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되게 어렵죠? 선생님 처음 몰랐어요. 대학교, 대학교에서 배웠어요. 선생님 교육과정 때는 이게 없었어가지고. 어쨌든 여러분은 부디 이해를 했기를 바라면서 오늘 좀 많이 찍은 것 같아가지고 몇 분 찍었어? 이십 분. 와우. 어... 질문을 올려주세요. 그럼 선생님이 일 번부터 육 번까지 풀어봤는데 이거 쉽고 필수적인 거라서 선생님 중간고사는 쉽고 필수적인 게 팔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의 문제는 쉽고 필수적인 이 육 번 정도의 난이도보다 쉽게 나와요. 나머지 이십 퍼센트의 문제가 어렵게 나오는데 그 어렵게 나오는 문제들은 이 뒤에 있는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이겠죠. 어, 여러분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숙제를 물론 다 풀으라고 했지만 기대 안 해요. 다 푸는 학생이 몇 프로나 될지. 어, 그래서 다 푸는 학생이 분명히 있을 테니까 질문이 있겠죠? 질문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그 질문을 댓글을 달린 질문 있는 문제들만 풀어가지고 올리겠습니다. 아시겠어요? 수고. 수고 바이.